오미크론 하위 변이 비에이 오의 전 세계 확산 속에 특히 일본은 신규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예전처럼 긴급사태 조치 같은 방역 봉쇄 대신 코로나와의 공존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인데요. 현지 전문가들 사이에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박병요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젊은 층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하고 있는 일본. 지난달 하루 신규 확진자가 최다 이십삼만 명을 돌파하는 등 최근 일주일 동안 누적 백만 명에 이르면서 사태는 그야말로 악화일로입니다. 시민들의 불안은 커지고 있습니다.
まあ、僕たち若者はまだ比較的安全なのかもしれないですけど、やっぱり自分の家族だったり親族にこう自分がうつすることによって感染をこう自分の親族にもうつしてしまう、まあ、そういったことになったら怖いなと思うので、まあ、これからの行動も気をつけていかないとダメだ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올 초에 다시 좀 잠잠해졌다가 최근 들어서 한 이, 삼 주 전부터 일본 전국에 이렇게 나와서 조금 불안하죠. 다시 이렇게 확산되니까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이처럼 코로나 폭증세는 나날이 심각하지만 일본 정부는 예전처럼 사업장 영업시간 제한이나 긴급사태 발령 등의 방역 조치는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이번 확산세가 크긴 해도 증상이 비교적 가벼운 경우가 많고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하면서 시민 대부분이 긴급사태 실효성에 의문을 갖고 있다며 일상회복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行動の制限がなかったので、みんな外に出ることに慣れているので、もうこれから緊急事態宣言を発令しても、こうみんなが家にいるっていうことはないと思います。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선 의료 정책에 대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의료 종사자의 백신 사 차 접종을 늦게 결정해 병원 내 감염이 확산하는 등 응급 의료 체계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特に日本の場合の問題は医療従事者に打たなかったんです。高齢者なんかはよんかいめ打ったんですが、その結果、今、院内感染が多発していて、院内感染によって医療が逼迫されている。
患者さんを見るのはやっぱり一番看護師が多いと思うので、接する時間も長いと思うので、その看護師が減ると、やっぱりちょっと病院もパンクしてきてしまうし。
이런 우려 속에서도 일본 정부는 확진자 급증세에 따른 사회 기능 마비를 우려해 밀접 접촉자의 격리 기간을 칠 일에서 최단 삼 일로 오히려 줄이기로 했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YTN world 박병효입니다.